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우필아의 필목입니다. 네, 월요일 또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또 한 주간 달려서 또 하나님의 양식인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한 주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의 오밥은요, 느헤미야 9장 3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자, 오늘 느헤미야 9장 말씀은요, 참 은혜로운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게 됩니다. 토요일 날 있었던 느헤미야 8장에서는 이 초막절까지 지내면서 그 이후에 9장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막절은 15일부터 21일간 7일간 지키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22일 날 마지막 성회로 모이고 이틀 뒤인 24일 날 다시 한번 더 금식을 선포하며 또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여 자기와 조상들의 죄를 자백하고 하는 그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레위 사람들이요, 한쪽에서는 여호와께 부르짖으면서 그 죄를 자복하고, 그리고 한편의 또 그룹인 레위 사람들은 지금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하나님인지를 아브라함 때부터 지금의 현재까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하는 그 말씀이 오늘 방금 우리가 읽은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내용을 보게 되면요, 구약의 내용이 아브라함 때부터 현재까지 바벨론에 70년이 차서 돌아와서 3차 포로귀환까지 있었던 그 일들을 하나하나 열거하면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내용이 이것입니다. 주는 자비하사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긍휼이 많으시다라는 그 찬양을 계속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스라엘은요, 끊임없는 하나님께 대한 목이 꼿꼿하고 하나님을 배반한 그런 잘못들을 많이 반복해서 하는 것을 보게 되면서, 그래서 하나님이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다 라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마지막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모든 일을 기억하고 또 견고한 언약을 세워서 기록을 하고 여기에다가 제사장들이 인봉을 하고 다시 언약을 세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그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다시 돌아올 때까지의 그 백성의 꼿꼿함을 이야기하며 다시 언약을 세우는 그 모습 참 좋죠. 이제는 다시는 하나님 앞에 이 죄를 짓지 아니하리라. 참 아름다운 모습일 수 있으나, 자, 여기서 그 한계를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약은요, 누가 세워야 하는 거죠? 네, 하나님께서 세워서 우리가 그 뜻대로 은혜를 받게 되는 것. 사실 그것이 하나님이 맺어주시는 언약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보면 누가 언약을 세우고 있습니까? 네, 이스라엘 백성 자손들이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우리 편에서 하나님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세우는 그 언약은요, 행위 언약입니다. 즉 구약에 계속해서 봤지만 그 말씀을 지키고 하면 복이고 그 말씀을 지키지 못하면 저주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행위 언약이죠. 하나님께서 사실 이 시내산 언약을 통해서 법도와 율례와 규례를, 율법을 주시죠. 자, 그것을 왜 주셨냐? 이제 신약에서 그 주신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3장 24절에 보면 이 율법이 우리에게 초등교사가 되어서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행위 언약은 우리가 그것을 지킬 수 없는 자입니다 라는 것을 아는 겁니다. 우리의 한계를 아는 겁니다. 그러면 어찌합니까? 라고 되게 하는 그 율법을 통해서 이 율법에서 자유하게 해주셔서 은혜의 법으로 행위의 언약이 아니라 은혜의 언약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언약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히브리서 8장에 나오고 예레미야 31장에 나온 새 언약이라는 겁니다. 자, 새 언약은 누굽니까? 예, 바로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복음이십니까? 왜 복된 소식입니까? 바로 이 은혜의 언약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거듭나게 해주셔서 우리 안에 성령께서 그 언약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은혜의 언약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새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편에서 절대 그 율법의 행위를 통해서 의롭게 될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그분께만 우리가 새 언약으로서의 그 은혜의 언약을 통하여서 구원받게 되고 그 구원을 이루는 완성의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은혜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끝까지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으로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은혜의 언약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자입니다. 새 언약이신 예수님, 그 주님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있는 성령께서 그렇게 살게 하시는 인도함을 따라 율법에 대해서 자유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대하여서 산 자로 이제는 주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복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그 영생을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의탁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필목이었습니다. 끝.